바다로 가요. 바다로 가요. 미니가 친구들과 함께 바다로 놀러 가요. 무엇을 타고 갈까? 급차판을 눌러봐. 미, 미니는 기구와 기구를 눌렀어요. 그러자 가, 기구가 펑 나왔어요. 나는 기구가 무서워. 닭이 말했어요. 그럼 타조를 타고 가자. 미니는 타와, 타와 조를 눌렀어요. 그러자 타조가 뻥 나왔어요. 고슴도치는 가시 때문에 아파. 타조가 말했어요. 그럼 기차를 타고 가자. 미니는 키와 타를 눌렀, 눌렀어요. 기타가 아니라 기차?
음.
미니는, 미니는 다시 기차, 기와 차를 눌렀어요. 그러자 으악, 방귀 냄새. 스커트는 기차에서 내려, 내려, 기차에서 내려야 했어요. 그러면 무엇을 타고 갈지? 아, 좋은 생각 떠올랐어. 미니는 마와 차를 눌렀어요. 그러자 마차가 나왔어요. 미니와 친구들은 마차를 타고 바닷가로 갔어요. 끝! 안녕!